네, 은정님, 살면서 배고픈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야생에 생존하는 중생들은 늘 배고픔과 천적에 시달리느라 편하게 잠도 못 자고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하는데, 사람은 배불리 먹고 안전한 집에서 자면서도 더 큰 행복을 찾느라 늘 괴로워합니다. 배고픔을 겪어보지도 못한 제가 고성제를 통찰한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 사실 부처님은 육 년간의 고행, 에, 극단적인 고행을 하시면서 그 모든 고성제를 다 이제 체험을 하셨죠. 에, 몸을 가진 존재가 겪어야 할, 에, 괴로움, 고통, 고성제를 다 체험도 하시긴 하셨죠. 근데 이제 잘 먹고 잘 산 사람이 고성제를 논한다는 자체가 좀 모순, 모순이긴 해요. 그러나 에, 이해, 예, 이해, 이해는 가능하죠. 납득, 예, 실제적인 체험은 부족했을지언정 이해는 가능하니까 그걸 이해를 하고 깊숙이 통찰이 되면, 예, 고통을 직접 겪진 않았지만, 예, 고성제에 대한, 예, 통찰력은 생긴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해서 그런 고를 겪어본 것이 아니고, 예, 살다 보니까 업, 업에 따라서, 업식에 따라서, 또 업의 인과응보에 따라서, 어, 밥을 굶는 일도 있었고, 어, 추운 데서도 자본 적도 있고 이제 그랬는데, 음, 저는 이제 그 덕분에 좀 빨리 고성제를, 예, 직접적인 일종의 이제, 예, 피부에 와닿는 입장에서 고동, 고성제를 접했는데, 그렇지 않고 이해한 것으로, 예, 이해한 것으로도 고성제를 충분히, 예, 성찰할 수 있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진정 업의 인과 응보, 인과 연기를 성찰한 사람은 나쁜 짓을 할 수가 없고, 진정, 예, 고성제를 성찰한 사람은 집성제를 저절로 알 수밖에 없고, 고성제와 집성제를 진정 성찰한 사람은 출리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온전한 출가를 안 하더라도 출리의 마음이 자리를 잡아서 세속의 삶을 어쩔 수 없이 살고 있지만 결국은 출가의 마음, 그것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